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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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어떠세요? 여튼간에 신나고 즐겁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언 육 년 동안 단 한 번도 쓰지 않은 꽃이 정말 정말 수두룩 빽빽합니다. 그 중에 제가 한 가지 오늘 들고 왔는데요. 이 꽃과 또 어울리는 다양한 꽃들을 가지고 꽃다발 같기도 한데 어, 플로럴 폼을 사용하지 않은 장식 꽃꽂이로 활용이 되는 음, 그런 디자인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풍선초. 이거 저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는데 풍선초가요, 이 한여름에 피는 꽃이다 보니까 사실 어, 제 느낌으로는 정말 질긴 생명력을 갖고 있거든요. 대신에 잘라내는 순간 좀 뭐랄까 화로같이 힘을 뺍니다. 그래서 축축 처지거든요. 물 올림을 신경 써서 쓰면은 오랫동안 어, 화병꽂이로 보실 수 있습니다. 푸른 수국, 파니쿰, 강아지풀, 헬레보루스, 베로니카. 우리나라 꽃 이름으로는 도깨비산 토끼풀. 도깨비산에 살아서 그런지 줄기에 가시가 엄청납니다. 레몬트리. 레몬트리를 잡는데요. 물에 넣는다고 치면 자박하게 넣을 만큼만 생각해서 이파리를 쳐내고 대여섯 줄기를 잡아주고요. 그리고 중간에서 테이핑 한번 합니다. 고정을 시켜 놓고요. 여기에 수국, 그 앞으로 긴 레몬트리를 올려서 수국이 넘어지는 거를 잡아주고 그 앞쪽으로 풍선초 넣어주고, 그리고 테이핑, 테이프 한 바퀴 돌려주고 다시 한번 아래로 풍선초 또 들어가고, 여기에 도깨비 산 토끼풀. 아니 외국 이름은 지젤인가? 디젤? 외국 이름이 있는데 도깨비산 토끼풀이 훨씬 <laughs> 예쁜 것 같아서 그렇게 머릿속에 저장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손에 잡기 너무 불편해요. 뾰족한 가시가 많아서. 그래서 가위 등으로 쳐서 가시를 다 제거해도 좋지만 저는 그냥 남겨 놓으려고요. 그래서 조심히 사이에 넣고 풍선초와 같이 테이핑으로 돌려주고 다른 위치로 돌려서 다시 한번 도깨비를 두세 개 높낮이를 자연스럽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도록 줄기만 제대로 보고 위에 흐르는 곡선을 유지를 합니다. 그대로 생기는 대로 유지합니다. 그리고 다시 그 사이에 레몬트리 들어갑니다. 레몬트리 짧게 넣어주고 여기에 베로니카 두세 개 잡아서 넣어주고 그 옆으로 헬레보루스. 꽃다발 형태로 잡기는 하지만 장식의 꽃꽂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밑에 있는 이런 몽우리들 깨끗하게 떼지 않고 그대로 유지하면서 디자인을 해줍니다. 아래쪽으로 연결해주고 테이핑 할 때도 밑에 몽우리를 남겨놨으니까 조심히 피해서 테이핑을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다시 반대편에 베로니카를 넣어주는데 이파리가 좀 말라서 비틀어진 것 같은 거는 제거를 하고요. 그렇지 않은 것은 유지해서 우거진 이 풀숲 느낌을 표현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사이에 다시 풍선초 넣어주고 풍선초 아래로 다시 한번 도깨비풀 들어가고 도깨비 <laughs> 토끼풀 들어가고 다시 한 바퀴 돌려주고 그라스 사이에 듬뿍듬뿍 넣어줄 거예요. 파니쿰. 이제 파니쿰 강아지 풀 함께 들어갈 텐데 이파리를 보면 약간 말라진 이파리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는 제거를 해야 되는데 미리 제거를 안 했다면 저는 제거하다가 끊어질 수 있으니까 먼저 놓고 싶은 자리에 들어가고 테이핑이 끝나면 이제 하나하나 쳐줘야 되는 가지들을 쳐줍니다. 자, 이렇게 손가락으로 엉킨 거를 풀어주고요. 그 앞으로 필리카, 예전에 썼던 거 좀 남아있어서 필리카 약간만 넣지 말까? 이 필리카는 우리나라의 정서랑 좀 안 맞네? 우리나라 숲이 아니야. 뺍시다. 그래서 이 앞으로 그라스 한 번에 잡히는 양을 그대로 해서 파니쿰 옆으로 같이 연결해주고 연결한 거 앞으로 헬레보루스 짧게 한번 넣어서 꽃과 숲을 연결. 자, 다시 한번 돌려요. 테이프로. 그리고 돌리면서 반대쪽으로 돌려서 다른 방향에서 다시 파니쿰 네다섯 개 다시 한 번에 잡아서 넣어주고, 이 앞쪽으로 베로니카 남은 거 마저 다 들어가고, 다시 한번 강아지 풀 긴 거 그대로 자르지도 말고 위치 그대로 해서 다시 올려주고 겹겹이로 다시 돌려서 헬레보루스 다시 한번 잡아주고, 그리고 마지막 테이핑은 한 바퀴를 강하게 돌리겠습니다. 주고 난 후에 옆으로 휘어진 거는 안쪽으로 밀어 넣어서 일자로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자, 그리고 밑에 줄기를 좀 잘라냅니다. 줄기를 처음에 레몬트리 잘랐던 그 위치까지 가지런하게 일자로 잘라내요. 클레마티스 준비했습니다. 줄기가 너무 얇아서 세울 수가 없어요. 이제 이 클레마티스는 테이핑 되어 있는 사이에다가 쭉 집어넣어요. 줄기가 워낙 얇아서 들어가는 건 쉽거든요. 그런데 너무 그냥 걸리게끔만 넣으면 물 올림을 할 수 없으니까 이 끝까지 줄기를 끌어다가 놔둬야 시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테이핑 사이에 잘 집어넣기만 하면 들어가서 끌려 나오는 건 정말 쉬워요. 옆에 있는 파니쿰도 있고 지금 사초도 있고 꽃 다 베로니카 뭐 토끼풀 다 있으니까 그 사이마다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쭉 집어넣고 줄기 어디냐? 어. 위로 톡 올려서 줄기에 걸어줍니다. 다시 끼워 넣어주고 이렇게 클레마티스까지 넣었는데 제 손을 놓는 순간 얘네가 툭 하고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또 잡아주면서 전체 완성도를 올리기 위해서 덩쿨 식물 준비했습니다. <laughs> 보랏빛 꽃이 달린 거 보이시죠? 이런 거를 꿋꿋이 쓰는 걸 보면 어르신들은 와, 자연에서는 이거 다 제거해야 되는 불필요한 것들인데 또 이게 필요한 곳들이 있구나 하시면서 어디 가게 되면 끊어오겠다고 <laughs> 돈만 달라고 <laughs> 그러십니다. 자, 이제 엄지로 잡고 있는 부분에 덩쿨을 잡고 줄기는 아래를 향해서 가도록 해줘야 돼요. 그래 물을 먹겠죠? 그리고 한번 테이핑 되어 있는 위치에 돌리고요.
자, 여기에 수반 위에 올려줍니다. 세워지나 한번 봅시다. 물을 부을게요. 화기 사이에 이렇게 헬레보루스를 다시 넣어서 여기가 어색하지 않도록 꽃으로 다시 한번 연결해도 좋고요. 레몬트리를 활용해서 또 넣어줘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클레마티스를 다시 한번 올려서 마지막 장식으로 연결을 시켜줘도 좋아요. 자, 이렇게 하면 끝이 나요. 여러분, 꽃다발로 잡아서 장식 centerpiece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어떻게 보면 우거진 아주 예쁜 숲에 오두막집이 또 생각나는 그런 centerpiece 꽃꽂이가 아닌가 저 혼자 <laughs> 생각해 보는데요. 이런 centerpiece는 플로럴 폼을 활용하지 않다 보니까 이 많은 꽃들이 움직이지 않고 유지할 수 있도록, 그리고 지탱할 수 있도록 레몬트리 같은 줄기가 단단하고 이파리가 딴, 뗀뗀하게 많이 붙어있는 <laughs> 그런 이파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이렇게 멋지게 무너지지 않는 예쁜 centerpiece를 만들 수가 있어요. 여전히 매미가 막 울어대는데요. 이렇게요. <laughs> 들리시나요? 한창 울어대는 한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자연의 변화가 조금씩 느껴집니다. 가을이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을이 오지 마라 오지 마라 하면서도 더위는 가라 하며 마음이 왔다 갔다 갈팡질팡하는 이 한여름 끝까지, 네, 여러분 한번 달려보입시다.